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카카오톡 화면이 열리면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왼쪽에서 첫 번째 사람 모양을 터치합니다. 사람 모양이 검은색으로 선택됩니다. 화면 왼쪽 상단으로 이동하면 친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친구 화면입니다. 친구 화면에서 대화할 친구를 찾아봅니다. 대화할 친구를 찾았으면 친구 위에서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되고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왼쪽에서 첫 번째 일 대일 채팅을 터치합니다. 하단에서 커서가 깜빡거리고 일 대일 대화창이 열립니다. 대화창에는 지금처럼 기존에 대화한 내용이 있었다 그러면 말풍선들이 표시됩니다. 대화를 한 적이 없었다 그러면 지금처럼 말풍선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게 대화창이 열립니다. 대화를 시도할 때는 상단에 보면 터치하고 들어온 상대방이 표시됩니다. 대화를 시작할 때 상대방을 잘못 터치해서 내용을 잘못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시도하기 전에 왼쪽 상단에 상대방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대화하고자 하는 상대방이 맞을 경우 하단으로 이동해서 커서가 깜빡거리는 입력상자를 터치합니다. 지금 화면에서도 보셨지만 처음부터 키보드가 보이는 건 아니었습니다. 입력상자를 터치해서 키보드가 나와야 대화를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대화를 시도한다는 것은 키보드를 이용해서 문자를 입력한 다음 대화를 할 수도 있고, 사진을 보내면서 대화를 할 수도 있고, 동영상을 보내면서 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음성 메시지를 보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대화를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키보드를 이용해서 문자만 입력하는 것이 대화를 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서로 소통하는 것을 대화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키보드를 이용해서 문자를 입력하겠습니다. 내용이 모두 입력되었으면 오른쪽 끝에 보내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바로 위쪽으로 내가 보낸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숫자 일이 표시됩니다. 여기서 숫자 일은 지금 내가 보낸 메시지를 읽지 않은 상대방 명수를 말합니다.
지금은 일 대일로 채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숫자가 일이 표시됩니다. 상대방이 한 명이라는 뜻입니다. 상대방이 지금 내가 보낸 이 글을 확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 글을 확인하게 되면 숫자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대화를 하게 되고 채팅방 만들기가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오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아이콘 오른쪽 상단으로 보면 동그라미 안에 숫자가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숫자는 그 숫자만큼 메시지가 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때 카카오톡 아이콘을 터치하고 메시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메시지가 왔는데도 카카오톡 아이콘에 숫자가 표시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용자에 따라서 표시가 되기도 하고 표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서 카카오톡 아이콘에 숫자가 표시되지는 않지만 스마트폰 왼쪽 상단 알림줄에 동그라미 안에 숫자가 표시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의 환경에 따라서 메시지가 왔더라도 표시를 해주거나 표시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아이콘을 터치한 다음 화면을 열어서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카카오톡 화면이 열립니다. 화면 하단으로 이동합니다. 메뉴들이 다섯 개가 있는데 왼쪽에서 두 번째 말풍선이 있습니다. 말풍선의 모양을 보면 오른쪽 위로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숫자가 보입니다. 숫자가 일로 표시되어 있는데 메시지가 한 건 왔다는 뜻입니다. 말풍선을 터치하게 되면 채팅방으로 이동하고 채팅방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채팅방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말풍선을 터치합니다. 말풍선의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뀌고 화면 왼쪽 상단에는 채팅이라고 표시됩니다. 채팅방 화면으로 이동하고 여러 채팅방들이 표시됩니다. 채팅방 중에 메시지가 왔는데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은 채팅방은 오른쪽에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숫자로 표시됩니다. 지금 빨간색 동그라미 안에 숫자가 일이 표시되어 있는 것은 이 채팅방으로 메시지가 왔는데 그 메시지가 한 건 있다는 뜻입니다. 채팅방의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채팅방 줄 임의의 공간에서 터치합니다. 터치한 채팅방으로 입장하고 하단을 보면 채팅방에서 받은 내용이 확인됩니다. 채팅방에서도 내가 보낸 메시지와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가 헷갈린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가 보낸 메시지는 오른쪽으로 노랗게 말풍선이 표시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보낸 메시지는 지금처럼 하얗게 말풍선이 표시됩니다. 지금은 일 대일 대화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한 명이고 왼쪽에 말풍선도 한 명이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대화방이 일 대일로 대화하는 채팅방이 아니고 여러 명이 함께 있는 단톡방이라고 하더라도 여러 명이 대화하는 말풍선은 모두 왼쪽으로 표시가 되고 색깔도 하얗게 표시됩니다. 그래서 헷갈릴 필요가 없고 내가 말하는 말풍선은 항상 오른쪽에 노란색으로 표시된다고 보면 됩니다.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카카오톡 화면이 열리면 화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왼쪽에서 두 번째 말풍선 모양을 터치합니다. 말풍선이 검은색으로 바뀌고 화면 왼쪽 상단으로 이동하면 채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채팅 화면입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으로 이동하면 아이콘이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 중에서 왼쪽에서 두 번째 말풍선에 더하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콘이 새로운 채팅 아이콘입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새로운 채팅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하위 메뉴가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반 채팅을 터치합니다. 대화 상대 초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으로 여러 친구들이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대화할 상대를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대화 상대를 모두 선택했으면 오른쪽 상단으로 이동한 다음 다음을 터치합니다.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커서가 깜빡이는 부분에 그룹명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룹명을 입력하지 않고 오른쪽 상단 확인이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확인을 터치합니다. 앞에서 터치한 친구들과 함께 그룹 채팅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룹 채팅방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메시지를 입력해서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그룹에 다른 사람을 초대하고자 한다면 화면 오른쪽 상단으로 이동해서 가로줄 세 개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되고 아래로 이동하면 대화 상대 초대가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앞에 화면에서 보았던 대화 상대 초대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으로 친구들이 표시되고 초대를 하고자 하는 친구를 터치해서 선택합니다. 선택이 완료되면 화면 오른쪽 상단으로 이동해서 확인을 터치합니다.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아래쪽을 보면 커서가 깜빡입니다. 여기에 그룹명을 입력해도 됩니다. 지금은 입력하지 않고 화면 오른쪽 상단으로 이동해서 확인을 터치합니다.
그룹 채팅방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에 초대한 친구도 그룹 채팅방에 들어와 있습니다.